안녕하세요. 수원여자대학교 시각디자인 미디어 전공 김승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여자대학교 시각디자인과 그래픽 디자인 전공 한다솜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저희 수원여자대학교 시각디자인과와 경기상상캠퍼스가 함께 협력한 프로젝트이고요. 디자인 천구백칠십팔이 개관 일 주년을 맞이하여서 저희가 굿즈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숫자 사에 이응 받침을 붙여서 상상을 표현을 했고요. 경기상상캠퍼스 천구백칠십팔에 이제 서체를 가지고 캐릭터에 포인트를 주면서 이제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가져가면서도 저희가 한 디자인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이 디자인을 제작하는 디자이너의 입장에서 저희는 주제를 생각해 보았고요. 디자인이 완성되기까지의 이런 디자이너의 노력들을 기하학적인 도형들을 활용해서 캐릭터로 제작하였습니다.
이제 실물로 전시가 된 경우는 처음이기 때문에 이제 실감이 나지 않으면서도 또 되게 뿌듯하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네, 기회가 되었습니다.
어, 저는 사실 처음에 소식을 들었을 때 전혀 믿기지지 않았고 굉장히 뿌듯하고 저도 자랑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주변 사람들한테. 그래서 뭔가 자부심을 갖게 되고 뿌듯했습니다.
각자 이제 뭐 디자인 하고 싶은 예, 컨셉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하고 회의를 통해서 이제 컨셉을 명확히 정했습니다. 그리고 서로 의견을 많이 나누고 이제 조언도 함께 하면서 이제 결과물을 만들어내었습니다.
저희 주제가 디자이너의 노력이었기 때문에 아직 디자이너는 아니지만 디자이너의 뭔가 입장을 서서 소비자들과 어떻게 접점을 만들고 어떻게 소통을 해야 할지 서로 많이 고민하면서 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주제가 오면 그 주제에서 연상이 되는 컨셉 느낌을 먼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케치를 하고 수정을 반복하면서 이제 나오, 겨-, 나온 결과물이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주제를 정하고 이제 그거에 대한 컨셉을 정한 다음에 이제 사실 컬러도 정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좋은 레퍼런스들을 많이 찾아보면서 참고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개인만의 작업이 아니고 뭔가 같이 하는 작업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서로 살아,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뭔가 가치관도 다르고, 그런데 주제는 하나잖아요. 저희가 디자이너의 이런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뭔가 그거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들어보면서 충분히 보완하고 막 이런 부분이 사실 좀 생소하잖아요. 주변에서 할 수 없는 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여러 명이서 하나의 결과물을 내야 한다는 점에서 이제 의견을 통합하는 게 조금 어려웠고요. 굿즈를 새 뽑아내는 경우는 처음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작업에 대해서 이제 헷갈리는 부분도 많았고 실수도 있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많이 소요돼서 밤을 샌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 캐릭터 이름이 사실 온세라는 캐릭터입니다. 저희 대표 캐릭터인데 이 천구백칠십팔의 이 영어 앞부, 앞자리를 따면은 뭔가 단어가 나올 것 같다 싶어서 앞자리를 동그라미 치면서 읽어봤더니 온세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 온세를 좀 더 구체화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좀 더 머리를 맞대고 생각을 하는 와중에 문득 아, 얘를 검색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제 검색을 해봤어요. 온세라는 단어를 검색을 해봤더니 그 뜻이 어떠한 목적지에 다다르기까지의 이런 무탈하게 어떤 목적지에 다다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뜻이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성이랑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재미있었고, 이런 뭔가 내가 해야지 해서 아이디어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아이디어가 나올 때가 있구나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여러 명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조언을 들을 수 있었고 그 부분이 점점 보완이 되어 가는 게 저는 되게 좋은, 좋은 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런 프로젝트를 저는 처음 해보는 입장이어가지고 사실 걱정도 많이 하고 초반에는 그랬는데 배워가는 만큼 또 얻어가는 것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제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배워보면서 경험도 해보고 폭을 넓히고 싶어요. 생각의 폭을 넓히고 싶습니다.
또 이러한 프로젝트를 통해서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고요. 또 저는 아직 명확하게 정해진 건 없지만 편집 디자인과 이제 쓰리디 작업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분야에서 활동을 하면 즐거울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